우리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진짜 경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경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품에는 늘 가, 가품이 따라다닙니다. 그 진품의 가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가짜는 더욱더 많아지지요. 과거에는 진품과 가품을 구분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딱 봐도 한눈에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전혀 그렇지가 않죠. 예전에 어떤 사람이 실험을 했습니다. 그 명품 핸드, 핸드백을 가품으로 만들어서 명품 회사에 에이에스 센터에 에이에스를 신청했더니 놀랍게도 에이에스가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 명품 회사조차도 자신들의 만들고 있는 그 진품과 가품을 구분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무나도 똑같고 너무나도 정교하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진짜 같은 가짜가 많습니다. 이 가짜에도 등급이 매겨지는데 어, 심지어 어떤 것들은 에스 등급까지도 있다고 합니다. 그 에스 등급들은 그 어떤 사람이 봐도 정말 구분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믿음에도 가짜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경건 생활에도 가짜가 있고 우리의 믿음 생활에도 가짜가 있고 우리의 신앙에도 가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가짜 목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열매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죠. 우리는 매주 수요일마다 고린도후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후서에 나온 그 사도 바울의 그 고민은 무엇이냐면 거짓 사도들로부터 성도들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 거짓 사도들의 그 미혹으로부터 미혹의, 미혹, 미혹으로부터 신앙이 무너지고 또 성도들이 이제 그 믿음에서 이탈이 될까 늘 그는 노심초사하였다고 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면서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사도의 삶을 통해서 보고 있지요. 그래서 그 사도의 삶의 교훈이 무엇이냐면 오직 자신의 삶을 통해서 보냄을 받은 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증거가 되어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야고보서가 기록된 그 시기에도 이 가짜 믿음이 판을 쳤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사도 바울의 이신칭의 교리를 오해하고 또는 혹은 또 악용하여서 이 믿음과 행함을 구분하였던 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행함에 관한 많은 오해들을 가지고 있었지요. 이 야고보서는 이 바울의 이신칭의 교리를 뒷받침해주는, 보완해주는 그런 부분으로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신학 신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도 이 야고보서에 관련돼서 늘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이 야고보서는 마치 보고 있으면 굉장히 우리의 행함과 행위를 굉장히 강조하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야고보서와 이 바울의 이신칭의 교리는 서로 따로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 진짜 믿음으로 살아간 자들은, 자들은 그 믿음에 의해서 우리의 행함이 자연스럽게 나타난다는 것이 야고보서의 전체적인 줄거리죠. 야고보 사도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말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앞선 말씀에서 한참 시련에 관해서 이야기하던 이 야고보 사도가 이제 십구 절에서부터 분위기를 완전하게 반전시키죠. 이 서신을 받는 수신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이 야고보 사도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구 절의 말씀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누구든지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십시오. 이 야고보 사도는 이 서신을 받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도, 도, 더디하고 또 노하기, 노하기도 더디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다음 구절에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십 절의 말씀에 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처음에 십구 절에서부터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라고 하면서 그가 했던 말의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가 하고자 했던 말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자 했던, 했던 것이죠. 즉 야고보 사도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땅히 살아가야 될 그 삶의 모습에 대해서 말하고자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필요한데 필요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필요한 모습에 관해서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듣기는 빠르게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라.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도대체 듣기를 빨리 하고 말하는 게, 말하는 것을 더디하고 노하는 것을 더디하는 것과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세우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라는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듣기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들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곧 진리의 말씀이죠. 그 진리의 말씀을 빨리 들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의미로 듣기는 빨리 하라고 이 말을 사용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말하고자, 말하고자 했던 이 들음에는 무엇이 함께 동반되는 의미를 갖고 있냐면 순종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듣고 순종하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행함까지 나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앞선 시련의 상황과 연결이 되죠. 고난을 당하고 시험을 당할 때 우리가 집중하여 들어야 될 그 소리가 있는데 그 소리는 곧 진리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음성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는 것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야고보 사도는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향한 그 기도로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행함까지 나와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진짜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이 말의 의미는 우리가 사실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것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 두 가지 말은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상 다릅니다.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우리의 삶이, 삶의 변화는 하나도 일어나지 않고 삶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 상관없이 그냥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이 말은 마치 우리 그 구원파에서 사용하는 그 단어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 하나님을 믿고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그 동기가 어떤 나의 노력과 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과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거기에 감화 감동하여서 우리가 자발적으로 성령의 그 이끌림과 성령의 통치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그 행함으로 나타나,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은 마치 우리가 어떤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의 노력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는 것이죠. 자녀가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로서 믿음으로 우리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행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에 우리의 어떤 공로나 어떤 것이 아무것도 없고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은 이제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에 의해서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과 복음을 향한 감화 감동이 동기가 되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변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고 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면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서 우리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라면 우리는 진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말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진짜 구원을 받은 사람은 믿음에 따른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변화는 우리 스스로는 잘 알지 못합니다. 내 삶의 모습의 변화는 내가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주변이 그것을 가장 먼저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거짓 사도, 즉 가짜 믿음은 열매로 드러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열매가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내가 열매를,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내 노력으로, 내 노력으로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으로 감사하며 살아가며 믿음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포도나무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가지가 어떤 노력을 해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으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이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믿는다는 것은 기대는 것입니다. 의지하는 것입니다. 나의 힘, 나의 노력으로 내가 이 땅에 살아서 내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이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수님의 방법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열매는 자연스럽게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열매가 자연스럽게 맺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처음에 이, 이 야고보서, 야고보서를 시작하면서 그 일 장의 말씀, 일 장 이전의 말씀에 너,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시험에 당하거든 더할 나위 없이 기쁨, 기뻐하십시오라고 이야기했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으로 기뻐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말씀 안에 붙들려 있을 때 우리의 삶, 우리의 그, 우리가 그 고난의 시간을 지나면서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열매가 맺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당할수록 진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당하면 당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기 때문이죠. 예전에 우리 이런 이야기 혹시 기, 기억하실 것입니다. 어느 날 해와 바람이 이제 대결을 했습니다. 저기 지나가는 그 사람의 외투를 한번 벗겨보자. 그래서 먼저 구름이 먼저 나섰습니다. 바람을 엄청 불었습니다. 바람을 강하게 불면 불수록 그 사람이 그 외투를 벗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꽉 붙잡았습니다. 그때 해는 어떻게 했습니까? 해는 뜨거운 해를 이렇게 비췄습니다. 그러자 그 옷을 자연스럽게 벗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이 바람은 고난을 상징할 때 우리의 이 고난이 우리에게 닥치면 닥쳐올수록 우리는 그 외투를 붙잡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것을 내려놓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믿음에 따른 변화라는 것이죠. 야고보 사도는 오늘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 너희가 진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냐? 구원받은 자는 듣고 행한다는 것이죠. 듣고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말로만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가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의 가장 큰 증거는 나에게서 어떠한 신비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 구원받았어? 구원을 받은 그 증거가 뭐야? 라고 했을 때 내가 어떤 능력을 나타내는 것, 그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어떤 그 증거가 뭐야? 라고 했을 때 내 삶의 변화라는 것이죠. 나의 삶의 변화, 나의 가치관의 변화, 나의 세계관의 변화, 이 모든 것들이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말로 상처를 주고 감정으로 남에게 상처를 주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며 그 사람을 갈기갈기 찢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복음에서 강조했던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나아가는 그 삶을, 삶으로 바뀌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이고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의 모습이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는 사람이라고 야고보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고보 사도는 이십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므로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여러분 속에 심어주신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말씀에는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야고보 사도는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벗어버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은 악한 행위보다, 악한 행위를 뜻하기보다는 위선과 더러운 욕망을 뜻하고, 뜻하고 있습니다. 즉 위선과 더러운 욕망의 옷을 벗어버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진짜 믿음의 사람은 위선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의 사람은 앞의 모습과 뒤의 모습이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는 앞의 모습과 뒤의 모습이 점점 점점 비슷해진다는 것이죠. 진짜 믿음의 사람은 우리가 공동체 안에 있을 때만 거룩한 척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혼자 있을 때도 하나님과 늘 교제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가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 속에 심겨진 그 말씀을 온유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선의 옷을 벗어버리고 너희 안에 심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야고보서는, 야고보 사도는 이 서신을 받는 모든 자들에게, 모든 자들을 무엇으로 보고 있습니까? 구원받은 성도로 보고 있습니다. 너희가 구원을 받았다면 이제는 위선의 옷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너희가 그렇지 않은 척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다 드러내고 이제는 나의 약함을 드러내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순종하며 나아갈 때 너희의 삶이 진정으로 변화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믿음으로 순종해 보면 그 모습을 통해 우리가, 우리가 변화가 되는 것은 변화가 되면 내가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에 순, 믿음으로 순종해 보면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이 변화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은 믿음의 결단을 향한 그 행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끊임없는 그 위선과 그 더러운 욕망과 우리의 겉사람과 하나님의 영의 통치를 받는 속사람이 계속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끊임없이 내 욕망과 하나님의 성령은 싸우고 있습니다. 늘 날마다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늘 예배를 드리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도 늘 우리 안에 이 더러운 욕망은 끊임없이 우리 안에 올라와서 우리와 성령님과 싸우고, 성령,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과 늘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의 충만한 기도를 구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성령을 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성령을 한번 받았다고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고 해서 내 삶이 완벽하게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성령의 통치하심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듣는 것에 빨리하는 삶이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 심겨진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여서 행함으로 나아갈 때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서 통치하시는 영역이 커지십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고 해서 성령께서 내 삶을 완전하게 다 컨트롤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성령님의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우리 안에서 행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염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을 염원하게 하시며 그것을 행할 능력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성령님께 내가 내어드리면 내어드릴수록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통치하신 영역이 점점 점점 넓어진다라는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위선과 더러운 욕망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벗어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노력으로 벗을 수, 벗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 위선의 모습, 내 위선의 옷, 더러운 욕망은 나의 능력으로 벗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성령의 통치하심을 따라서 내 삶의 주도권을 성령께 내어드릴 때 우리는 벗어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는 더디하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더 이상 우리는 말로만 믿음을 이야기하지 않고 더 이상 우리는 말로 사람을 정죄하지 않고 나의 감정과 나의 의로, 나의 관점으로 사람을 정죄하지 아니하고 이웃을 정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말로 이야기하며 감정으로 남을 정죄하며 상처 주는 가짜 경건의 삶이 아니라 우리는 진짜 듣고 순종하는 그 삶을 통해서 변화된 진정한 경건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라고 사도 바울, 아, 사, 야고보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는 더디하라. 여러분, 말로 믿음을 설명하는 거 굉장히 쉽습니다. 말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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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야지 정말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능력, 내 힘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내 안에 계시는 그 성령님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을 염원하게 하실 때 그것을 내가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듣기는 빨리 하여서 거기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여서 우리가 나아갈 때 주님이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삶을 바꿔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삶의 변화를 내가 알아채지 못할 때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가짜 믿음이 판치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정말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는 더디하여서 진정한 진짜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